안녕하세요. 진동규 프로입니다. 프로의 생각 백사십칠 번째 시간인데요. 자, 흑이 잡았습니다. 지금 백이 끊는 축이 되지 않기 때문에 살짝 곤란해 보이는데요. 여기서 축을 기어나간 것이 무척 신기한 수였습니다. 축머리라고 볼 수가 있는데요. 자, 우선 상황을 한번 보시죠. 자, 백이 이렇게 모는 축은 일단 성립을 하질 않습니다. 이렇게 몰 때 지금 보시면 일단 이 돌 때문에 축이 되지 않고 생각보다 마땅한 축머리가 없어요. 예를 들어서 이런 식으로 축머리를 써서 흑 여기를 뭔가 보강을 할 때 나가는 것은 나름 좋은 작전이기는 하지만 흑이 이렇게 뚫어버렸을 때 우측이 생각보다 그렇게 크지가 않습니다. 어차피 뒷문이 열려있던 자리에서 이 일곱 점을 잡았을 뿐이고요. 집도 스무 집 근처밖에 안 되기 때문에 이 흑집이 너무 모양이 좋아서 백이 좋지가 않습니다. 자, 근데 실전에 나간 수는 순서를 바꾼 수라고 보시면 됩니다. 흑이 만약에 나가게 되면은, 치게 되면은 아까처럼 나갔을 때 비슷한 듯 보이지만 이 축이 아직 해결이 되지 않았기 때문에 백이 잘 된 모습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하나의 보강이 더 필요하니까 백이 한 수쯤 벌은 모습입니다. 자, 그래서 흑은 어쩔 수 없이 축으로 잡았고요. 이때 끊어서 축으로 몰아가니까 흑이 한 점을 나갈 수가 없어요. 한 점을 나갔다가는 이 축머리를 맞게 되고요. 흑이 이거를 살리고 싶지만 있게 되면은 지금 중앙의 주도권이 완전히 바뀌었고, 그리고 상변도 이쪽을 붙여가거나 한다면 흑이 살기 바쁜 형태이기 때문에 흑의 실패입니다. 자, 그래서 실전은 이렇게 때려내는 교환이 됐는데, 물론 백이 축을 나간 것은 상당한 악수지만 상변을 깨끗하게 일단 타개를 했고요. 그 다음에 이 나간 것은 어차피 옆에 빵 때림 때문에 별로 쓸모가 없어요. 백이 잘 된 모습으로 볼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 강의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